8년 전 박지성의 방졸 손흥민은 1인실 진정한 원인은 무엇 인가? 8년 전 축구대표팀의 막내로 2011 카타르 아시안컵에 출전했던 19세의 손흥민은 당시 태극마크 반납을 목전에 두고 있었던 한국 축구의 영웅 박지성과 한 방을 썼다. 당시 손흥민은 박지성 선배와 함께 훈련을 하는 것도 영광인데 같은 방을 쓰게 된 것이 꿈만 같다면서 좋아했다. 시간이 흘러 2019 아랍에미리트연합 UAE 아시안컵에서는 손흥민이 대표팀의 주장 자격으로 혼자 방을 사용하고 있다. 태극전사들은 국가대표팀 공식 훈련장인 파주 NFC에서 1인 1실을 사용한다. 하지만 경기나 전지훈련 등을 위해 타 지역에 머물 경우 주로 2인 1실을 사용하는 편이다. 이번 아시안컵에서는 23명의 태극전사 가운데 7명이 1인실 생활을 하고 나머지 16명이 2인 1실에서 지내고 있다. 대회 주대인 아시아축구연맹 AFC 이 팀에게 제공되는 객실 수가 정해져 있어서 불가피하게 일부 인원들이 혼자서 방을 쓰게 됐다. 아무래도 1인실 생활이 독립적인 공간을 쓰기 때문에 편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인지 주장 손흥민, 부주장 김영권, 선참들, 김진현, 이청용, 기성용, 구자철, 정우영 위주로 1인실이 배정됐다. 하지만 예외도 있다. 벤투호 최선참인 이용은 김승규와 함께 2인 1실에서 생활한다. 대표팀 관계자는 이용의 경우 1인실보다는 동료들과 함께 방을 쓰는 것을 좋아한다. 그래서 선수 본인이 요청을 해서 2인 1실을 사용하게 됐다. 김승규와는 이전에 룸메이트를 많이 해서 편한 사이다라고 설명했다. 벤투호의 경우 방 배정은 팀 매니저가 주도한다. 선수별로 친분 관계나 소속팀 등을 고려해 되도록 편한 룸메이트들끼리 짝을 지어주는 편이다. 그로 인해 지난해 아시안게임에서 호흡을 맞췄던 김민재 이승우와 황희찬 황인범이 한 방을 쓰고 있고 나이가 비슷한 권경원 조현우, 지동원 이재성이 룸메이트로 생활하고 있다.
벤투호는 이전 대표팀의 방 배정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다. 통상적으로 축구대표팀의 경우 선참과 후배가 한 방을 쓰는 것이 일반적이었다. 숙소 생활에서도 후배가 선배의 생활 패턴이나 자기 관리를 가까이서 보게 하려는 의도가 컸다. 하지만 벤투호는 그라운드 밖에서만큼은 선후배를 떠나 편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하기 위해 되도록 인연이 있는 룸메이트끼리 묶어주고 있다. 우레이 빠지는 중국 하오준민 발 플러스 사인 위다바오 머리 주목하라. 우레이만 봐서는 안 된다. 30대 베테랑인 미드필더 하오준민의 발과 공격수 위다바오의 머리도 주시해야 한다. 축구 한중전에서는 공한증이라는 말이 늘 나왔다. 2009년까지 역대 전적에서 한국이 16승 11무 무패로 완벽하게 제압했다. 그러다가 금이 간 건 8년 전 동아시안컵에서다. 당시 유럽파가 합류한 정예 멤버는 아니었으나 중국에 0-3으로 완패하면서 첫 패배를 당했다. 그리고 최근 두 차례 맞대결에서도 1무 1패로 저조했다. 화제 시험 영상 확인하기. 중국은 16일 오후 10시 30분 한국 시간 UAE 아부다비에서 열리는 아시안컵 조별리그 C조 최종전에서도 한국 타도를 외치고 있다. 기세는 등등하다. 키르기스스탄과 첫 경기에서 2-1로 힘겨운 역전승을 했지만 필리핀과 두 번째 경기에서 3-0으로 완승했다. 특히 지난해 자국 리그에서 27골을 터뜨리며 11년 만에 중국인 득점왕에 오른 우레이가 멋진 하프 발리슛 등으로 멀티골을 터뜨리며 중국을 열광하게 했다. 최근 스페인 에스파뇰 이적설까지 불거지는 등 중국 축구의 확실한 대들보로 자리매김했다. 한국 수비수들도 우레이를 경계 대상 1순위로 거론하고 있다. 다만 중국 언론에선 우레이가 어깨 부상으로 한국전에 결장한다는 보도를 내놓고 있다.
중국 마르첼로 리피 감독 역시 15일 오후 공식 인터뷰에서 한국전에는 우레이를 뛰게 하지 않겠다고 공언했다. 일각에선 조 1위 자리를 두고 열리는 한중전인 만큼 한국을 견제하기 위한 연막 작전으로 보고 있다. 어찌됐든 우레이는 가장 눈여겨봐야 할 득점원이다. 우레이뿐만이 아니다. 우레이에 앞서 중국의 소금 같은 구실을 하는 존재가 바로 이선의 하오준민이다. 독일 분데스리가 경험을 지닌 그는 필리핀전에서 상대 밀집 수비를 깨뜨리는 번뜩이는 패스로 우레이의 두 골을 모두 도왔다. 킥만큼은 아시아 정상급 선수로 평가받는다. 또 공격수 위다바오는 키르기스스탄, 필리핀전에 모두 골 맛을 봤다. 우레이가 결장하면 공백을 메울 적임자다. 둘 다 한국에 일격을 가한 적도 있다. 하오준민은 지난 2016년 9월 1일 서울에서 열린 러시아 월드컵 최종 예선 한 차전 원정 경기에서 예리한 프리킥으로 한국 골망을 흔들었다. 당시 한국이 3-2 승리를 거두긴 했으나 하오준민의 추격골로 막판에 쫓기는 경기를 했다. 위다바오는 어느덧 한국 킬러 소리를 듣고 있다. 지난 2017년 3월 창살 쇼크로 불리는 중국 원정 0-1 패배 때 코너킥 헤딩골을 넣었다. 이어 12월 일본 도쿄 동아시안컵에서도 종료 직전 헤딩 동점포로 2-2 무승부를 이끌었다. 베이징 궈안 소속으로 포스트 플레이와 공중볼 싸움에 탁월해 한국 수비수들이 막기 어려워하는 유형이다. 우레이에게 시선이 쏠려있는 상황에서 언제든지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는 선수가 하오준민과 위다바오다. 위다바오의 소속팀 동료인 23세 공격수 웨이스하오도 주의할 인물이다. 웨이스하오는 중국 축구협회의 포르투갈 유학 정책에 따라 지난 2014에서 2017년 보아비스타, 페이렌세, 렉소에스 등 현지 1물결표 쌓인 2부 팀을 오가면서 31경기 2골 에 뛰었다. 키 177인 그는 우레이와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하다는 평가다.
중국 일부 언론에서도 우레이 대신 웨이스하오가 한국전 선발 출격이 유력하다고 전망했다. 리피 정공법 vs 손흥민. 몰라 벤투의 트릭. 파울루 벤투는 애매하게, 마르첼로 리피는 확실하게 말했다. 16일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서 열리는 한국과 중국의 2019 아시안컵 조별리그 C조 3차전 화두는 에이스의 출격 여부였다. 한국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공격수로 부상한 손흥민의 출전 여부가 관심이다. 손흥민은 지난 12월 이후 최근까지 13경기를 소화한 후 아랍에미리트로 이동했다. 14일 도착해 제대로 훈련한 날이 15일 하루뿐이었다. 시차, 환경에 적응하지 못한 상태라 체력적으로 무리가 가는 상황이다. 손흥민 출전에 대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린다. 필승을 위해 써야 한다는 의견이 있고 반대로 체력 비축을 위해 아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다. 경기를 앞두고 하루 열린 기자회견에 벤투 축구대표팀 감독은 정확한 답을 내놓지 않았다. 벤투 감독은 손흥민의 경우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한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수의 경기를 출전했다. 연속적으로 짧은 기간에 많은 경기에 나선 것은 처음이 아닐까 싶다라며 컨디션을 우려했다. 다만 우리에게는 중요한 선수다. 손흥민의 출전 여부는 내일 결정할 것이다. 팀 합류 후 이틀 됐다. 오늘 훈련을 통해 두 차례 훈련을 소화하고 몸 상태가 어떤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겠다라며 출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다. 상황에 따라 출전할 수도 출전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뜻이다. 일종의 트릭인 셈인데 상대에게 혼란을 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반면 리피 중국 감독은 공격의 핵심 우레이의 출전 가능성을 일축했다.
우레이는 어깨 부상으로 인해 휴식이 필요한 상태다. 리피 감독은 우레이는 내일 경기엔 출전하지 않는다라고 명확하게 말했다. 리피 감독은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다. 하지만 그의 몸 상태는 괜찮다라며 토너먼트 이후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는 구상을 밝혔다. 부상을 당한 만큼 당장의 승리를 위해 쓰는 대신 더 중요한 순간에 출전시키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다. 트릭 대신 정공법을 택한 모습이다. 두 감독의 희비가 엇갈린 상황에서 더 긴장하는 쪽은 중국이 될 수밖에 없다. 손흥민은 아시아에서는 비교할 선수가 없을 정도로 뛰어난 공격수다. 손흥민이 출전하면 중국은 손흥민 방어에 전력 투구해야 한다. 선발 출전할 경우 중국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상대가 손흥민을 집중적으로 막으면 황의조나 황희찬 등 다른 공격수들에게 기회가 나올 수 있다. 선발로 나오지 않아도 마찬가지다. 손흥민은 교체를 위해 몸만 풀어도 위압감을 줄 수 있는 수준이라 리피 감독 처지에선 봉쇄 방법을 고민할 게 분명하다. 상대를 긴장하게 하고 카드를 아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리피 감독이 우레이 결장을 못 박은 만큼 벤투 감독은 한결 수월하게 경기를 준비할 수 있게 됐다. 우레이가 손흥민과 비교될 정도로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수비진을 위협할 만한 기량은 갖추고 있다. 역습 상황에서 위협적인 선수라 부담이 되는 것은 사실이다. 벤투 감독은 우레이가 없는 중국을 상대하는 법을 연구하는 데 집중하면 되는 상황이다.